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아카데미 아재입니다. 보시는 이 이미지는 좌측에 있는 부분이 원본 인공지능에서 생성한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이미지들은 이 이미지를 참조해서 새로운 이미지 생성기에서 생성한 이미지입니다. 일관성이 굉장히 놀랍죠. 그리고 싱크로율이 제가 지금까지 사용해본 lora 모델이 아닌 일반적인 이미지를 참조해서 생성하는 이미지 싱크로율이 가장 높고 일관성이 굉장히 놀랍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보여드릴 장동건 씨의 이미지를 인터넷에서 가져와서 했는데요. 지금까지 제가 사용해 본 단순하게 이미지만 가지고 해본 것 중에서는 싱크로율이 가장 높고 일관성이 굉장히 뛰어난 이미지입니다. 이 부분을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저는 링크는 제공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 영상 속에서 제가 알려드리는데요. 앞으로 보실 두 개의 영상이 굉장히 놀라운, 썸네일에서도 보셨겠지만은 소라나 Gen3 그리고 클링을 뛰어넘는 기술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그 기술을 일찍 사용하고 싶으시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영상 속에서 자세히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링크만 사냥하지 마시고 끝까지 영상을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선 제가 이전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헐리우드급 영상이 4차원 이미지를 기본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기술이 나간다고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샌프란시스코 실리콘밸리에서 개발하고 있는 헐리우드급 영상 이미지를 생성하는 기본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잠깐 이 영상을 보시면은 단순히 2차원적인 것을 아니라 헐리우드에서 영화를 촬영할 때 3차원 여러 개의 카메라를 놓고 촬영하는 것과 같은 그 기술을 기본적으로 바탕으로 해서 하는 겁니다. 이걸 개발하는 회사는 지금 자율주행 자동차에 들어가는 테슬라에 들어가는 그리고 현대차나 이런 회사들과 전부 기술을 협력을 하고 있고 기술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그 기업에서 이미지 생성과 관련된 기술들을 이렇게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얼마 전에 뉴욕에서 발표회가 있었는데요. 그 발표회 영상을 한글 자막으로 처리한 부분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You're teaching a system how to make anybody a filmmaker.
제가 늘 우리 단톡방에서도 말씀드리고 저도 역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I think we'll have a mixture of stories that could never be told before are finally being told.
앞으로는 여기에서도 이 영상에서도 보시지만은 이 회사의 지금 여기 발표회에 내노라는 전 지구상에 있는 모든 비디오 생성 기술자들이 다 출연해서 발표를 하고 정보를 교류하는 발표회장이었습니다. 자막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제 말씀을 들으시면 되는데요. 인공지능 기술이 개발이 됨으로써 발전이 됨으로써 지식의 평준화, 그리고 여기에서도 내용이 나옵니다만은 거의 지금까지는 이 영상이나 이런 스토리텔링을 하는 부분에 관심이 없었던 분들, 참여를 하고 있지 않았던 분들이 대다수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인공지능 기술은 자본과 기술의 장벽에 의해서 참여할 수 없었던 일반인들에게 또 모든 분들에게 기회를 열어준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셔야 하고 이 내용을 계속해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에 나올 이 영상을 보시면은 지금 현재는 이게 개발 중이고 베타 버전으로 아주 일부에게만 공개가 되어 있는 부분인데 이 영상을 기술을 일찍 체험하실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은 예전 같으면 링크를 걸어서 제가 제공을 해드렸는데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아쉽게도 이 기술도 역시 중국 기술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지만은 여러분들이 보시는데 지금은 대부분이 16대 9로 돼 있죠. 화면의 기준이. 근데 여기는 아주 가로 세로로 비를 다양한 비로 이미지를 생성을 할 수 있는 비디오를 생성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첫 번째 보낸 영상은 프로젝트 오디세이라 그래서 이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회사인데요. 제가 처음에 도입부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회사가 가지는 것은 헐리우드급 영상을 만드는 것을 기준으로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최근 트위터에서 올라온 최신 소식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데요. 이 프로젝트 오디세이.ai라는 이 부분에 관심이 있으시면은 여러분들이 트위터를 following을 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시켜 드릴 싱크로율 무료 생성 무제한으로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생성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서 저렇게 싱크로율이 높고 퀄리티가 높은 이미지를 생성하는 것은 이매진 3가 있지만은 그건 오류도 많이 나고 1대1로 제한이 되어 있죠. 근데 여기는 굉장히 파워풀합니다. 이 회사를 소개를 시켜드리면은 좀 지루하실 텐데 좋은 정보를 드리는 거니까 잠깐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회사는 픽셀댄스라는 회사입니다. 픽셀댄스라는 회사인데 고해상도와 긴 비디오 생성, 최대 2분 길이의 1080 픽셀의 비디오를 생성할 수 있는 거고 경쟁 기술이 앞서 있고요. 그 다음에 복잡한 장면과 동작의 자연스러운 생성을 강점으로 합니다. 근데 이 회사에서 논문을 발표를 했어요. 이 픽셀댄스라는 것은 틱톡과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캡컷이라는 무료 툴이 있죠. 그 무료 툴을 개발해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픽셀댄스가 그 틱톡과 이 캡컷을 공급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회사에서 지금 현재 동영상에 관련되는 논문을 발표를 했고 개발 중인데 지금 베타 버전은 특수한 테스트 하는 분들에게만 지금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 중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 기술을 빨리 사용하고 싶으시면은 어떻게 하는지 신청하는 방법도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픽셀댄스의 우수성은 길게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짧게 그냥 읽어보시고요. 픽셀댄스의 기존 기술과의 차별점 비교, 그리고 제가 이런 부분을 챗GPT를 쓰거나 LLM을 쓰면은 hallucination 때문에 허위 정보가 있는 게 아니냐라고 해서 저는 항상 이런 상상력에 개입 없이 논문을 올려서 제가 직접적으로 물어보고 다시 재확인하는 과정을 항상 거칩니다. 이 회사에서 지금 캡컷도 하지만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은 이 이미지 생성 기술을 지금 현재 무료로 제공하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는, 이 회사의 사이트는 드리미나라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드리미나 회사가 캡컷하고 관련이 있는데요. dreamina.capcut.com입니다. 그 밑에 자막이 나가죠. 여러분들이 사용해 보실 수가 있는데 사용하는 방법은 여기에 뭐냐 하면은 참조 이미지를 올릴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장동건 씨면은 이렇게 장동건 씨의 이미지를 업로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제 이미지를 올려놨기 때문에 제 이미지를 올려놨는데 지금까지 제가 lora 모델을 만든 그 이외에 lora 모델을 만들지 않고 생성하는 부분에서는 싱크로율이 가장 높았고 생성하는 일관성이 유지되는 게 굉장히 높았습니다. 최소한 이 정도로 나의 젊은 시절에 어떤 이미지가 나오는 게 없었어요. 이때까지 굉장히 어색하게 잘못 나왔는데 완벽하지는 않지만은 굉장히 싱크로율이 높았고, 그 다음에 특이한 건 뭐냐면 이렇게 함으로써 일관되게 계속 이미지를 생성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비율을 다르게 여기 보시면은 비율이 21대 9에서 한 8가지 다양한 게 있죠. 무료 사용해보기예요. 지금 현재 전부 다. 그래서 어떻게 사용하시느냐 하면은 참조 이미지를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가 삭제를 하고 그 다음에 참조 이미지를 다시 장동건 씨로 올립니다. 업로드를 하면 사람 선물이 있고 스타일이 있죠. 그리고 테두리를 감지 중입니다. 그리고 depth예요. 테두리예요. 그리고 depth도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나와 있는 일반적인 미드저니식, 소위 말해서 로컬에서 스테이블 디퓨전이나 comfyUI처럼 하지 않는 부분은 이 사이트가 최강입니다. 그것도 무료예요. 자, 보세요. 포즈까지 모사가 가능한데 이 부분을 다시 전신 이미지가 있는 부분으로 제가 여러분들 보시는 중에서 장동건 씨를 저희 커뮤니티에서 어떤 분이 요청을 하셔서 비슷하게 만들 수 있느냐고 요청을 하셔서 제가 테스트를 해서 보여드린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현재 장동건 씨가 나와 있는, 혼자 나와 있는 전신 이미지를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나와 있죠. 이 부분을 가지고 지금 깨끗하게 나와 있는데 저작권에 해당이 될 수 있어서 혼자 나와 있는 뒤에 배경이 없으면 좋은데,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다운을 받아서 여러분들께 활용하는 방법도 배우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그대로 보이는데 제가 쓰는 무료 툴 중에서 배경 제거를 하는데 가장 강력한 이 어도비 익스프레스, 이게 퀄리티가 가장 좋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싱크로율을 높여야 되니까요. 배경 제거를 하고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이 드림 이나로 가서 여기에서 참조 이미지를 하는데 장동건 씨 앉아있는 포즈를 한 다음에 포즈를 감지를 하겠습니다. 포즈가 됐죠. 저장을 합니다. 이미지에서 포즈를 참조합니다. 다시 참조 이미지를 올리고 장동건 씨를 하고 얼굴을 합니다. 그러면은 포즈와 얼굴이 함께 참조가 됩니다. 자, 이제 생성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9대 16으로 좀 길게 할게요. 자, 생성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결과를 직접 보여드리는 거예요. 직접 결과를 여러분들이 보시고 이 툴이 얼마나 파워풀하고 좋은지를 여러분들이 직접 느끼셔 보라는 겁니다. 성질 급하신 분들은 일찍 나가시겠지만은 다 알아서 하시겠죠. 그러나 한번 보시고 여기에서 어떻게 젠3나 소라와 클링을 뛰어넘는 이 일관성 높은 기술은 비디오 영상에도 적용이 되면은 비디오에서도 일관성 높은 캐릭터가 일관성이 유지되는 비디오를 여러분들이 생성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나왔죠? 제가 60대로 했어요. 프롬프트를. 그러니까 똑같죠? 포즈가. 굉장히 파워풀한 겁니다. 지금까지 이런 이미지 생성기는 없었습니다. 이런 류의. 여러분 어떠세요? 놀랍지 않으세요? 이게 무료라는 겁니다.
싱크로율도 높은 데다가 이렇게까지 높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어떻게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드리미나라는 곳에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면은 이걸 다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캔버스가 있고 텍스트, 이미지 생성하는 부분이 있고 이래 있습니다. 여기에서 뭐냐면은 드리미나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음악을 생성하는 부분이 있고 동영상을 생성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 베타를 클릭을 하시면은 지금 가입이 돼 있죠. 저는 신청이 승인이 되면은 알람이 전송이 됩니다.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서 초대 코드가 아직 없습니다. 저는 베타를 신청을 해 놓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메일을 입력하고 동영상 베타 버전을 이 소라를 뛰어넘는 최강의 비디오 생성 기술을 여러분들이 일찍 사용하고 싶으시면은 이 드리미나에서 들어가서 동영상 베타 그리고 음악도 여러분들이 신청을 하시려면은 이렇게 적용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신청을 하시면은 신청이 됩니다. 제가 일부러 이 영상을 제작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신청을 안 하고 기다렸습니다. 하나만 신청을 했고요. 그래서 동영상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 베타를 클릭을 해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 지금 얼굴뿐만 아니라 자세까지 이렇게 모사하는 거는 지금 지구상에 나온 것 중에서 거의 유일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즐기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드리미나를 캡컷과 틱톡에서 가진 회사에서 개발하는 최강의 이미지 생성 기술과 비디오 영상 기술을, 그리고 음악 생성 기술도 어떨지는 기대가 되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꼭 신청하셔서 사용해 보시고 좋으셨다면은 제가 부탁드리지 않겠습니다. 좋으셨다면은 아셨죠? 그래서 더 좋은 콘텐츠, 더 좋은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